그리고 마지막에 끝처리 하실 때는 매듭 안쪽으로 바짝 당기셔야 돼요. 제 손, 손재수 씨는 지금 짧잖아요, 그죠? 끝처리 할 부분이 안 나와 있잖아요. 길이를 똑같이 해서. 아, 이거, 이것도 팔자가 똑같습니다, 그냥. 여기서 구멍이 너무 크면 안 되고 최대한 작게. 카라비나 하나 들어갈 정도만.
했으면 확인 눌러봐요.
들어갈 잠깐만. 좀, 좀 더, 좀, 예. 팔자 한 두 번 꼬아래. 또 하실 때 좀 가지런하게 예쁘게.
어, 갑자기 팔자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까지 팔자가 모양.
네?
자, 됐습니다.
이 뭔가 여기에 뭔가 걸렸을
팔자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아니
아닌데?
속도 올려.
제가 보기에는 어렵다.
출발.
이, 이걸 이렇게 내만의 방법으로 그냥 하는 거니까.
아니, 돌려서 어?
예, 이래가지고 이렇게 돌리면 돼요, 이렇게.
어, 아니, 맞아요.
그래요, 맞잖아.
어?
이래, 이래 해보면 되잖아, 이래.
이렇게 되는 거잖아. 팔, 맞아요. 얼떨결에. 예?
이래가지고 잡고, 이래 돌리면.
요거는 이제 거는 거 아이가, 그죠?
이렇게 걸려 있다가도 내가 그 사람이 올라가다 이렇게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러고는 직접 거는 거, 직접 거는 거 이용해.
근데 떨어지면서 떨어지면서
하나씩 다, 다 푸시면 이거 하나씩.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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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등반하면서도 이제 거는 방법이 있는데 항상 유념하셔야 돼요. 그래서 두 개를 쓰는 거예요. 이게 양쪽에 두 개 있으면 하나는 빠져. 그러면 팔자를 보통 자기 이제 팔 길이 정도 해서 준 다음에 이거 외줄로 팔자를 만들어 보는 거예요. 팔자 나왔죠?
그러고 십 분 뒤에.
하면 팔자가 지금 내 몸 밑으로 왔죠. 그러면 위에 온 매듭을
예, 그거는 이제 답변을 해드릴 테니까. 그래서 지금 오늘 오전 교육은 이렇게 해서
위에 온 매듭을 팔자 모양 있죠.
오늘
지금 내 몸으로 왔잖아요. 이 위로, 그쵸? 그러면 이 구멍을 통과했죠? 그 다시 구멍 들어가는 거예요.
장비 착용법을 그 다음에
그래서 한 바퀴 돌았죠? 다시 따라 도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장비 착용을 하고 매듭을 하게 되면은
다시 구멍 들어가죠? 구멍 다시 따라 들어가요.
아니 아니
예, 다시 돈 거, 다시 따라 돌고, 다시 오, 나온 거 따라, 따라 들어가면
그게 이제 다음에 보온 게이트부터 하는 게 이제 분반법이거든요.
팔자 나오죠. 이렇게.
그럼 분반법도 암벽의 종류도 여러 가지.
이게 긴, 긴 쪽이.